아, 시댕!
와와와와 말아줄 수 있으면 태양 가까이 날라.
어디 있었어요? 윤요님?
내 머리 위?
머리.
어?
나이스.
태양 가까이
어디서 쏘는겨?
안녕하세요. 살려줘. 일 번.
오케이.
으.
발소리.
그대야까. 어?
바깥에 살금살금 걷는 소리 들렸는데. 아, 무서워. YoonYo 소리랑 착각해서 그런 걸 수도. 근데 저 반대편에 있어요. 우리랑 완전 반대편에.
어디?
어, 여기 있다.
오케이. 난 붙는다는 마인.
일단 이쪽. 제 이 집 뒤로 튀었어요. 나 오른쪽으로 돌게요. 오른쪽에 있다. 나이스.
우리 나가야 되는데. 밥 먹긴 했어요?
와, 미친놈인가? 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. 두 마리.
베린인데?
어그 단발로 쏠 때부터 알아보긴 함.
둘 다 베린이야 이거.
쟤네 살려요? 저 지금 반피.
브리핑 좋고요. 내가 봤을 때 경박사 한 거 같은데. 경박사 맞네요.
쟤네 뭐 한 거지?
둘 다 베린이에요.
없었네.
우리 이거 타고 가자.
그래서 얘네들이 여유를 부렸던 거구나.
여기 사람 있다. 일 번. 일 번 한번 먹어볼까?
찍힌다. 무서워요, 근데. 어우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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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씨. 저 바깥쪽에 있네요.
어디 있어? 여기?
그 외곽 쪽인 것 같긴 했는데. 여기다, 여기. 아, 던질 게 없는데?
하나. 어, 붙는 중?
오케이.
와, 밖에 있었네?
와.
뭐 던진다, 뭐 던진다.
어, 쉣, 쉣, 쉣.
밖에 있어요? 나 안에 있는 줄 알았어. 어어어, 폭. 밖에 있어, 밖에. 어, 없어졌다. 어, 죽었어.
어?
얘 죽었어.
오케이, 오케이.
내 거 파밍해서 저거 살리면 되겠다.
윤요 거 그냥 냅둘게요.
어, 이거 아니야. 가, 가지마.
아, 예, 아니, 아니, 왜, 왜 일로 가?
어어. 그때 내 쪽 봐줄 수 있어요? 파밍 좀 하게.
내가 막아줄게요.
가자. 얘 기절.
저기 있다.
죽지마, 죽지마.
안 죽어, 안 죽어. 일평집 뒤. 쭉 뛰었어요.
여기 안에. 여기 안에.
확인, 확인. 수류탄 던짐요.
응? 개핀디? 어?
잠깐만, 잠깐만. 뭐야, 나이스.
그래서 파밍해요. 건너온다.
먹을 거 충분하다 했죠?
분리. 개피야.
바깥에서, 예.
우주 송기.
아, 어, 이거 오른쪽, 오른쪽. 이 집 뒤. 이 집 뒤 오른쪽으로 뛰었어요.
그때 와요, 와요.
가고 있어요. 가운데 먹을까요?
네. 죽었네.
오른쪽으로 돌까요, 저?
음, 아니요. 이쪽으로 와요. 제 왼쪽에서 한번 봐주실래요? 제 점프하고 있어. 보여? 핑 찍어줄게.
안 보이는데? 어, 아씨. 아, 시댕! 아, 시댕 뜨거워!
어, 딸피. 아씨.
살리는 거 브리핑 들어갔을 거임.
아씨.
기다려봐, 기다려봐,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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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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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저 이 돌로 가도 되겠죠?
오른쪽으로. 오른쪽으로 바로 뛰어.
어? 아, 미치겠네. 뭐 온다.
괜찮.
안 맞네. 나이스. 나이스! 아, 이거 YoonYo가 다 했다, 이거.
어! 나이스, 나이스. 딜량 한번 볼까? 어, 딜량 아주 좋습니다.
별풍선 이백 개 획득하였습니다.
저 물만 갖고 올게요.
아싸, 성공! 윤다.
자, YoonYo님. 김치찜 대 초밥. 하나, 둘, 셋.
김치찜. 김치 진짜 너무 먹고 싶다. 내일 엄마가 뷔페 가재요. 뷔페 가, 가기로. 살짝 기사식당 같아.
한식 뷔페 느낌?
살짝 그런 느낌?